엄마! 나 다녀올게.
당신의 을 기다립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당신에게 밝은 인사를 건네며
에이에스 보장기간이 일 년인데 고객님께서는 구입하신 지가 삼 개월이 지나셨으므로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오늘 중으로 에이에스 기사분께서 고객님 댁에 방문하실 예정입니다. 상담원 노무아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난 당신의 인사를 기다립니다.
스마일홈 쇼핑 상담원 노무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삼 일 전에 옷을 주문했는데 이거 왜 안 와요?
아, 네. 고객님, 택배가 아직 안 오셨다는 말씀이시죠? 택배 조회해드리겠습니다.
삼 일 전에 주문했는데 지금까지 안 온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 친구한테 선물하려고 주문했는데 안 오면 뭐가 되냐고요. 아, 됐어요. 취소할래요.
고객님, 주문하신 물건은 이미 배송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취소는 안 되시고요. 반품하셔야 합니다. 반품하시려면 배송비 오천 원을 부담하셔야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뭐라고? 아, 이 새끼들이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 뭐 하자는 거야?
당신의 일상에 귀 기울이는 진심은
택배도 안 오고 취소도 안 되면서 이제는 돈까지 내놓으라고 하네. 지금 나랑 장난해요? 씨발?
욕설을 하시면 상담 진행이 어렵습니다, 고객님.
아니, 씨발 지금 욕이 안 나오게 생겼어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행복했던 일상을 기억하는 진심으로
아, 대낮부터 사람 기분 같이 만드네. 그냥 빨리 보내주기나 하세요.
사라져가는 나의 웃음을 난 간절히 기다립니다.
아, 네. 주문하신 귤 박스에서 상한 상품이 나왔다는 말씀이시죠? 죄송하지만 귤은 신선식품이라 배송 후에는 청약 철회나 반품이 어렵습니다.
<laughs> 아니, 그럼 상한 게 나왔는데도 그냥 먹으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미 배송 완료한 지 일주일이 지났고 상품의 특성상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니, 그럼 내가 잘못한 거라고요? 아니, 일을 이렇게 처리하시면 안 되죠.
당신의 음성에서 당신의 인상을 느끼듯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신선한 제품으로 배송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계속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만 하지 말고 환불을 해달라고요, 환불을.
네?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야! 너네 부모님이 그렇게 따박따박 말대꾸나라고 교육했니? 어디서 가정교육도 못 배운 게 거기 사장 좀 연결해줘봐. 어, 너 같은 사람은 교육 좀 더 받아야 돼.
사라져버린 인상적인 순간들을 난 기다립니다.
통화를 연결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야, 계속 그럴 거면 때려쳐. 네가 나중에 어? 너 항의 전화 어? 받아봐야지. 내가 할 거야, 항의 전화. 알겠어?
스마일홈 쇼핑 상담원 노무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이 새끼들아.
욕설은 던져지고
무슨 문제가 있으십니까, 고객님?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전에 말했던 거 제대로 하지도 못해서 뭐 말이야?
죄송합니다. 저번에 어떤 문의를 드렸는지.
아, 이 년들이 뒤지려고. 그것도 하나도 기억 못해?
일터의 상처는 일상이 되고
알겠습니다. 제가 확인해보고 바로...
아니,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처리하라고.
네.
아, 너희 같은 새끼들은 한번 진짜 두드려 맞아야 돼요. 사람 우습게 생각하고 있어, 년이. 진짜 같이 보네, 아주 그냥 싸가지 없이. 야, 왜 대답을 안 하냐? 야.
그렇게 나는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니, 사라짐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상처는 당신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의 일상, 우리의 인식으로 완성됩니다. 당신의 을 기다립니다.